네, 안녕하십니까. 아, Club five am 최성우입니다. 아, 부동산 개발업자로 임대사업자를 같이 하고 있는 최성우입니다. 아, 두 번째로 얘기를 드리는데요. 제가 말했듯이 어, 왜 이 일을 부동산 상가형 원룸 주택을 시작하게 됐는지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보충을 하자면 어, 저와 같은 사십 대 초반에 시작해서, 물론 저는 지금 올해로 마흔여덟이 됐습니다. 나이가 마흔여덟이 됐고, 음, 그 저처럼 중년의 회사 생활을 하다가 어, 많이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제 주위에도 제 동창, 음, 모임 뭐 나가보면 회사 생활에 대한 이제는 회의와 그 자기 지위, 지위에서 오는 불안감, 언제 퇴직할지 모르는, 어, 그런, 어, 제 주위의 사람들도 있고, 저 또한 그런 거에 많이 고민을 하다, 어, 이 사업을, 어, 시작하게 된 동기죠. 왜? 위기감에서, 위기감에서 시작했고, 지금은 삼 년하고 사 년, 이제 사 년째 접어들고 이 사업을 하고 있고요. 음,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그 이 사업을 하면서 뭐 아직까지는 큰 그 성공의 반열에 올랐다고는 제가, 아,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저처럼 시도를 해서, 어, 시도를 해서, 어, 어느 정도, 어, 시간과 돈에 대한 그런 저기 위, 음, 저기, 그러니까, 아, 그런 생각을 좀 줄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한 뭐 노하우라기보다는 제가 한, 한 행동, 그리고 제가 어떻게 지금도 마찬가지로 월세를 받기 위해서, 어, 어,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 그렇게 뭐 예를 들어서 문자를 보내서 월세에 맞춰서 통장에 입금되고 지금 그거로 제가 생활을 하고 있고, 아, 근데 그거예요. 어, 여러분들도, 어, 주의를 갖고 자기 근처 아니면, 어, 그런 매스컴이라든지 그 칼럼, 그러니까 그런 데서 말하는 사이트에 집중이 가는 곳에 가서 사업을, 이런 부동산 관련 사업을 시도를 하는, 아, 그런 약간의 용기가 되길 바라면서 지금 이거를 찍고 있습니다. 제가 어, 엄청, 엄청 제가 많이, 어, 생각하고 저 또한 실행에 옮기기까지는, 어, 용기가 필요했던 건 맞습니다. 근데 마-, 누구나 그 시도해 본 사람의 말들은 비슷해요. 처음에 시도를 하지 못했던 그 시간 동안 그 왜 빨리 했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세-, 대부분의 사람들이. 근데 저 또한 비슷한 말을 드리고 싶은 게, 한 사 개월에서 삼 개월 이상을 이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음, 타이밍이라는 건 자기가 용기를 내서 시작하는 부분이 정말 아, 빠르면 좋다는 거죠. 예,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시작한 동기, 그리고 어, 건물을 져서, 그리고 건물을 지려면은 그 여러 가지 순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제가 건물을 질 땅을 선정하고, 선정하려면 그 지역의 어, 사업 가능 검토, 그리고 상가형 원룸을 졌을 때 임대 수익률, 임대 수익률이라 하는 거는 건물을 져서 상가에 입주를 시키고 그 상가 분들이 비즈니스를 해서 저에게 월세를 내야 되는 그런 인프라 구조를 어, 확인하고, 그리고 또 이, 삼, 사 층은 원룸을 져야 되니까 원룸에 들어오는 일 인 가구들의 성향, 그분들은 회사가 이 근처의 화성 지역에 있는 음, 회사를 다니시려면 가까운 거리를 찾기 위한 제 위치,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제가 지금 시도한 어, 지금 첫 번째 사이트는 한 어, 적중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도 물론 삼 년에 사 년 접어, 어, 접어들면서 어, 그런 사업에 대해서 지금 꾸려오면서 음, 잘 유지는 되고 있어요. 다행스럽게. 그리고 마-, 또 건너편에 두 번째의 어, 상가형 원룸을 어, 올해 이월에 시작하게, 아, 일단은 제반 서류적인 설계 인허가 다 지금 마친 상태예요. 지금은. 아, 그런 것들 제가, 그리고 도움이 되면 그 사진, 그 공정별로의 사진과 거기에 제가 체크했던 부분들도 어, 기회가 됐을 때 제가 이렇게 짬짬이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 기대해 주세요.